안녕하세요. 시프티 출근시간 수정 요청 보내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출퇴근 기록 수정 요청 보내는 방법입니다. 시프트에 들어가서 맨 아래 요청 버튼을 누릅니다. 그런 후 오른쪽 파란색 동그라미를 누릅니다. 바로 위에 출퇴근 기록 요청 시계 모양을 누릅니다. 출퇴근 기록 생성, 수정, 삭제 화면이 뜹니다. 우리는 출퇴근 기록 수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출퇴근 기록 수정 버튼을 누릅니다. 출근 기록 수정을 해야 하는 날짜를 선택합니다. 10월 16일 출근 시간이 9시 33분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16일자를 9시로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을 원하는 날짜를 선택합니다. 그런 후 오른쪽 상단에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출근 시간 9시 33분, 퇴근 시간 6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근 시간을 9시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9시 33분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오전, 오후, 시간, 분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오전인지 오후인지를 선택을 합니다. 오전으로 선택하고 9시 그리고 00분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 시간을 맞출 때는 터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아래로 스크롤 해야 합니다. 00분으로 맞추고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출근 시간 9시로 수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상단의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그런 후 사유를 선택을 하시고 사유 입력란에 왜 출근 시간 수정 요청을 보내는지에 대한 사유를 상세하게 기록합니다. 통신장애로 인해서 출근 처리를 못해 출근 시간 수정 요청을 보낸다는 내용으로 사유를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신장애로 출근 시간에 처리를 못해 수정 요청 보냅니다. 이렇게 상세하게 등록한 후에 상단에 보내기 버튼을 누릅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까지 누르면 이 요청사항이 기관으로 전달이 됩니다. 기관에서 승인을 해주면 출근 시간이 9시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